안녕하세요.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 크리스마스 로즈가 드디어 꽃을 피웠네요. 겹으로 산 것 같은데 겹이 아니고 홀겹이네요. 이렇게 네 포트를 샀어요. 그때 당시에 2개, 3개, 4개 이렇게 네 포트를 요에 하나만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이 아이는 할미꽃이죠. 할미꽃도 이제 지고 있어요. 얘는 제가 기억하기엔 동강 할미꽃 같은데 이 아이는 동강 할미꽃이에요. 이 아이는 삼색 앵초예요.
그리고 방금 들으신 스카를라티의 제1번 마르지오노의 노래 퀸텟의
이 아이들은 작년에 새싹들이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베란다에 데리고 가서, 아파트 베란다에 데리고 가서
다들 재미난 계시네요.
월동을 하고 이렇게 심었거든요.
송경희님께서는 공연장 하시고 7773번 쓰는 분께서는 책을 배우고 싶어서 타로 카드 배우려고 오늘
와, 올해는 제가 씨앗 발아시킨 게 거의 실패를 봤어요. 얘네들은 그나마 그때 당시에 씨앗 발아된 아이들이에요.
철님은 요즘 퇴직 후에 취미
여기 있는 애들이 지금 그 아이들인데 영 신통치가 않네요.
아롱 선생님도 많은 오늘 오프닝 멘트 듣고 아주 찔렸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애들이 심어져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늘 오전 달리기 하고 들어왔는데 오버페이스 이번 주에 있을 10km 대회전 마지막에 힘내서 뛰어봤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화분에다가
말씀하신 대로 runner's high가 올 때까지 뛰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토분에다가 심었어요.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작년에는 이렇게 노지에다 그냥 심어놨었는데 올해는 한번 토분에다 심어놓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토분에 심어놨는데 참 이쁘네요.
멋지십니다. 하시고요. 이번 주말도 다들 즐거운 하루 바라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오늘 즉흥 신청곡
왜 토분에 심나 그랬어요.
조금 전에 1115만 새싹 청취자분께서 문자 주셨어요.
막상 심어보니까 참 좋아요. 색감이 하나하나가 다 고와요.
저는 대전에 사는 아이 둘 엄마예요.
보세요.
고등학교 시절 저희 학교는 점심시간에도 클래식만 틀어주던 학교였습니다. 벌써 30년도 지난 일이지만 왈츠란 곡이 너무나 좋더라고요. 다시 클래식과 시대 왈츠 작품 69의 1 스티븐 허프의 피아노 연주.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답니다. 삼색 앵초죠? 여기는 씨앗을 뿌려놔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 지금.
얘는 솔잎 대극이에요. 여긴 죽었네요. 근데 아무튼간에 얘는 번식력이 엄청 강해요. 노지활동도 잘 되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 옮겨 심었어요. 더 이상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화분에다 옮겨 심었어요. 꽃도 이쁘게 폈죠? 솔잎 대극이에요. 물망초 두 포기를 여기다가 심었어요. 얘는 버베나예요. 버베나도 여기다 이렇게 심었고요. 얘는 흑 제비꽃이에요. 여기도 비올라가 작년에 여기다 심었더니 씨앗 빨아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비올라예요. 여기도 씨앗 빨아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생생클래스의 여러분 만나고 있습니다. 임순옥님, 유유윤정님,
요 돌틈에도 이렇게 비올라가 여기다 심었었거든요, 작년에.
슈퍼비스텝에
그랬더니 여기서 씨앗 빨아 떨었어요.
브레멘 도이치 한번
아, 얘는 팬지네요. 여기 팬지 심었으니까 팬지네요. 여기는 애기 봄맞이꽃이에요. 우리나라 토종 애기 봄맞이꽃. 보세요. 애기 봄맞이꽃이에요. 애기 봄맞이꽃은 잎새가 이렇게 생겼어요. 애기 봄맞이꽃이에요. 여기 소나무들은 전지를 해서 이렇게 밑에다 좀 깔아놨어요. 풀 좀 나지 말라고 깔아놨는데 풀은 여전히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유럽 봄맞이꽃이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거는 우리나라 토종 봄맞이꽃이에요. 애기 봄맞이꽃. 확실히 얘네들이 잎도 크고 꽃도 조금 더 커요. 잎은 요만해요.
와우! 토종앵초가 이렇게 많이 폈어요. 토종앵초가 이렇게 많이 폈고요. 이 아이는 작년에 갖다 심은 것 같아요. 흰색 토종앵초요. 한 포트 심었거든요. 얘네들도 한 포트 심어서 이렇게 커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포트를 심었답니다. 여기는 지금 카라밭이에요. 카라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봄에 카라를 이렇게 심어서 뽀록뽀록 올라오고 있어요. 인디안앵초가 이렇게 꽃망울을 맺고 있네요. 이 아이들은 양지꽃이죠? 양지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우리나라 제비꽃이 폈네요. 여기에 토종 할미꽃이 피고 있어요. 요 아이들은 장구채예요. 아, 잘못 말씀드렸다. 깃털동자예요. 깃털동자가 이렇게 있고요. 원래는 여기가 깃털동자 자리인데요. 아직 안 나왔어요. 얘네들은 데리고 온 애들이에요. 올해. 깃털동자예요. 이 아이가 장구채고요. 요거는 애기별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대기가 있었는데 거의 죽고 요거밖에 안 남았네요. 큰 무대기 있었거든요. 애기별꽃인가? 토일밭을 아예 옮겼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섞여 있는데 그래도 얘네들은 모여 있네요. 얘는 작년에 그렇게 예쁘게 나오더니 하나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원정도 잘 안 나오고 있고 지금 튤립이 별로 없어요. 올해 상황을 보고 튤립을 안 데리고 왔어요. 올해 한번 보고 가을에 다시 데려와야 되나 생각 중이네요. 무스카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아이는 데려온 적이 없는데 이렇게 피고 있네요. 얘는 다 퇴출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얘가 꽃밭을 점령한답니다. 여기도 할미꽃이죠? 할미꽃이 꽤 많이 있어요. 작약이 꽃망울이 맺히고 있네요. 원래 키우던 작약은 요번에 집 정리하면서 갑자기 사라졌어요. 포클레인 아저씨가. 포클레인 하시는 분이 몽땅 버렸어요. <laughs> 진작에 이렇게 옮겨놓았던 얘가 지금 크네요. 미리 이렇게 옮겨놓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작약 목단이에요. 이 아이는 토종 으아리인데요. 꽃망울이 엄청 맺혀있죠. 옥매꽃이 엄청 폈죠? 옥매예요. 얘는 겹이에요. 이 아이는 쌀이꽃이고요. 분홍 옥매는 다 졌네요. 분홍 옥매예요. 다 졌어요. 이 아이는 흰색 옥매꽃이죠? 얘는 으름이에요. 으름꽃이에요. 으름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최희연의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전곡 앨범을
솔잎 대극이 보세요.
그러면
캐는데 아직도 남아가지고 이렇게 꽃이 피지 않아요?
베토벤의 피아노 소나타 29번 B플랫 장조 100년 함머 클라비어 가운데 1악장 알레그로 듣는 이렇게 소개를 했네요.
솔잎 대극은 가둬서 키워야 된답니다. 얘는 노을이에요.
유명했던 시기에 초기작과는 다르게 경제적으로 상당히 궁핍한 상태였다.
아, 홍심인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특히나 1악장은 영웅적인 선언으로 시작하는데 큰 물을 방출하듯이 빠른 템포로 막힘없이 유의하면서 보시죠.
너무 귀여워요. 이 아이는 아라비스예요.
최희연의 연주입니다.
빙카가 물이 져서 많이 나오네요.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